박사님, 오늘은 갱년기에 대해서 질문을 준비해봤습니다. 나이 들어 점점 눈물이 많아지고 감정 기복도 심해지고 갱년기 초기라고 봐야 할까요? 갱년기 초기 증상은 어떻게 될까요?
나이가 들어서 눈물이 많고 감정 기복이 심해지는 거는 우울증일 수도 있으니까 이런 증상이 심하게 있으면 병원 한번 다녀오십시오. 갱년기는 생리가 끝나가는 폐경기로 진입하는 시기와 폐경 이후의 시기를 합한 기간을 갱년기라고 부릅니다. 폐경이 만 나이 기준으로 사십칠 세에서 오십이 세 사이에 일어나기 때문에 오십 살 전후가 갱년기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성 호르몬이 감소하면서 여러 가지 증상이 나타나고 그로 인한 증상들을 갱년기 초기 증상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폐경이 만 사십칠 세에서 오십이 세에서 일어나는 것은 유전적인 요인이 가장 큽니다. 물론 체력이 너무 약하거나 이런 사람들은 폐경이 빨리 오는 수도 있지만 통상적으로는 유전적인 요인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갱년기가 있습니다 라고 할 때 가장 흔한 증상은 안면 홍조입니다. 열이 올랐다가 내렸다가 발한이라 그래서 땀이 자꾸 난다거나 기분장애, 불안합니다, 짜증이 납니다, 아무것도 안 했는데 화가 나요, 이런 것들이 갱년기에 있을 수 있고, 갱년기 시기 접어들면서 잠이 잘 오지 않습니다, 자더라도 금방 깨요, 다 호르몬의 변화 때문에 생기는 것들 중에 하나입니다. 증상은 초기와 중기, 말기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한의학에서는 혈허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이야기했던 얼굴이 붉어집니다, 목과 등에 땀이 나거나 후끈후끈한 증상이 있습니다. 그리고 잠이 잘 오지 않아요는 전부 혈허 때문에 나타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혈허라고 부르는 이유는 뭐냐면 여성 호르몬의 부족 때문에 생기는 것도 맞지만 환자분들의 입장에서 보면 사십 대 초반부터도 갱년기처럼 나타나는 사람이 있고 육십이 돼서야 갱년기처럼 증상이 나타나는 분들이 있어요. 병원에 오셔서 저희한테도 나 이제 갱년기가 오나 봐 라고 이야기를 하시는데, 한의학에서 말하는 혈허이기 때문에 갱년기랑 전혀 상관없이 혈허 증상 때문일 수 있습니다. 갱년기 시기에 나타나는 거는 호르몬 요법을 쓰는 것도 좋을 수 있지만 그 전이나 그 후에 나타나는 증상들은 한의치료가 도움이 많이 될 수도 있습니다. 갱년기 중기부터 나타나는 증상은요, 본격적인 여성 호르몬의 부족에 의한 질건조증, 성교통증, 빈뇨, 요실금 등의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피부의 건조감도 생기기 시작해서 전체적으로 몸에 수분이 없나, 몸이 좀 예민해졌나 라는 증상들을 호소하게 됩니다. 후기에는 골다공증이라든가 관절통 증상들이 나타나게 되죠.
갱년기라는 게 사춘기처럼 어떤 감정 변화만 있는 걸까요? 건강에는 어떤 나쁜 영향을 줄 수 있나요?
사춘기도 호르몬 변화 때문에 신체 변화가 많이 나타나잖아요.
갱년기에도 신체 변화가 많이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여성을 위한 단어로 사용이 되었지만 남성한테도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남성 호르몬이 변화가 오면서 갱년기 증상을 가지기 때문인데요. 남자는 남성 호르몬의 감소, 여자는 여성 호르몬의 감소로 인해서 성격적인 면도 변화가 오고 호르몬의 변화들이 질병의 위험성도 실제로 높아지게 만들게 됩니다. 모두가 알고 있는 골다공증과 골감소증은 갱년기에 나타날 수 있는 대표적인 질환 중에 하나이고요. 심혈관계 질환의 가능성도 높아지게 됩니다. 인대와 근육의 재생 능력이 떨어지게 되면서요, 테니스 엘보, 족저근막염, 무릎 관절염, 관절 주변의 인대 손상 등이 쉽게 생기게 됩니다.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성적인 증상들이 많이 나타납니다. 성욕이 줄어들고 발기가 잘 안 되는 발기부전 등이 있을 수도 있고요. 의욕 자체도 많이 떨어지게 됩니다. 성욕이랑 의욕이 한의학에서는 같이 간다라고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신양허라고 이야기하는데 의욕 저하와 성욕 감퇴가 동시에 설명되고 있기 때문이고, 옛날 말로 영웅호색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들이 기본적으로 의욕이 많고 일을 잘하는 사람들이 성욕도 많고 밤일도 잘하는 경우가 많아서 같이 엮여 있기 때문이고요. 갱년기 증상에서 무기력증, 집중력 저하, 우울감, 복부 비만, 관절통, 두근거림 등의 증상이 생기게 됩니다. 결혼하고 나서 저 남자 왜 저렇게 배가 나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실질적으로 오십 살 전후로 남성 호르몬이 떨어지면 복부 비만이 생기는 비율이 높아서 조금만 살이 쪄도 배에 많이 찌는 거니까 호르몬에 대한 변화 때문에 그렇구나 라고도 생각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은 괜찮아지셨지만 예전 저희 어머니께서도 갱년기셨을 때 많이 우울해하시고 힘들어하셨거든요. 가족들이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무심하게 넘겼는데 그때 생각하면 어머니께 참 죄송하더라고요. 몸과 마음이 힘든 갱년기, 어떤 식으로 몸 관리를 하면서 회복해 나가는 게 좋을까요?
호르몬이 줄어들었으니까 호르몬을 채워 넣어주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서 남성 호르몬과 여성 호르몬 요법을 쓰는 게 가장 일반적이고요. 부족한 걸 채워준다는 입장에서 생각하면 되게 편할 수 있지만, 호르몬이 감소하는 거에 맞춰서 나머지 기능들도 변화를 하는 게 일반적이기 때문에 투여했을 때 문제들이 생길 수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심각한 문제들은 천 명당 세 명 정도 확률이라서 괜찮습니다 라고 하시는 것들도 있지만, 나한테 걸리면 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는 것은 분명히 있고요. 경구용으로 호르몬제를 복용할 때는 혈전이 생길 가능성도 분명히 증가합니다. 물론 아주 과거처럼 에스트로겐만 복용하는 식으로 해서 큰 문제를 일으키는 것은 아니라서 위험성은 많이 낮아졌지만, 여전히 천 명당 일에서 삼 명 정도의 위험성을 가지고 있으니까 주의할 필요는 있고요. 난소나 자궁 적출을 해서 없는 경우에는 편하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장점이 굉장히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한의사기 때문에 설명을 드릴 때 호르몬요법에 대해서 리스크, 질환들이 생기는 것에 대한 불안감이 있으실 경우에는 한의치료를 대안으로 생각하시면 많이 좋습니다. 갱년기 증상이 폐경이랑 동시에 오지 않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한의학에서는 신양허, 신음허, 진액 부족이라고 하는 네 개로 구분한 것부터 시작해서요. 개별적인 수면이나 소화, 두근거림, 관절통에 대응해서 처방이나 치료가 가능하기 때문에 병행하거나 대안으로 얼마든지 좋아질 수 있습니다. 석류나 두부를 먹으면 어떻습니까? 라고 하시는 경우가 있고 많이 권유를 하고 있는데요. 가벼운 선에서는 대안 삼아서 내가 식사를 할 때 조금 더 먹어야지 해서는 크게 문제되지 않고, 두부 같은 경우에는 두부만 먹어야 되는 식으로 많이 먹어야 효과가 있는 거기 때문에 석류가 나은 선택일 수 있습니다. 칡은 개별 약재 하나만으로 사용했을 때에는 갱년기에 도움이 된다고 보기는 좀 어렵습니다. 진짜 많이 먹어야 하고, 많이 먹었을 때 문제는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남자들이 오히려 목 어깨가 뻣뻣하고 땀이 자꾸 나가지고 황열감이 있습니다라고 하면 써볼 수도 있지만 일반적인 갱년기에 사용하는 약재는 아닙니다. 칡을 권유하는 사람들이 이야기할 때 식물성 에스트로겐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칡이라는 게 식물성 에스트로겐만 추출해서 먹는 게 아니라 나머지 성분들도 같이 복용하는 거기 때문에 분명히 부작용이 있을 수 있어서 많이 권하지 않고요. 양약 같은 경우에는 특정 성분만 추출해서 사용하는 거에 특화가 돼 있어 가지고 발전을 해왔고요. 한의학은 부작용이 있네, 억제하기 위해서 무슨 약재를 더 넣어서 부작용을 낮추고 효과를 높일까 하는 식으로 조합을 해와서 약을 써왔기 때문에 한 가지 약재만 장기간 복용하는 것을 많이 경계하고 있습니다. 같은 비용이면은 한약에서도 건강보험 제재로도 충분히 더 싼 가격으로 리스크를 낮춘 상태로 치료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칡을 임의로 드시는 것은 그렇게 추천하고 싶지 않습니다. 또 하나 갱년기에 있는 핵심 증상 중에 하나는 골다공증입니다. 양방에서는 주사나 먹는 약물들이 잘 대응이 되고 있고 가성비가 굉장히 좋습니다. 거부감 없이 드셔도 괜찮고요. 주사를 맞거나 골다공증 약을 먹으면 속이 쓰리고 불편해요 라고 하실 때에는 녹용이 들어가 있는 처방들을 쓰면 효율이 굉장히 좋습니다. 양방에서 쓰는 골다공증 약물의 칠십 퍼센트 선까지의 효율을 보여줍니다. 골밀도만 좋아지는 게 아니라 나머지 증상들을 다 개선시킬 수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녹용은 골밀도가 떨어지는 질환에 도움이 될 수 있고, 대신 비싸고 오래 먹어야 되니까 비용만 놓고 생각한다 그러면 양약보다 좋을 부분은 많지는 않습니다. 다만 여러 가지 증상들이 섞여서 괴롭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얼마든지 선택해 볼 수 있죠.
제가 알기로는 멸치우유 얘기도 많이 나오는데 이 부분은 어떨까요?
골다공증 있을 때 멸치, 우유, 치즈 정말 이야기 많이 합니다. 외할머니도 저 어릴 때 생각해보면 멸치 먹으라고 저한테 맨날 그러셨었는데, 많이 먹으면 칼슘의 섭취가 많이 늘어나겠죠. 당연히 조금 더 드십시오는 좋은 방법이지만 일부러 멸치만 드실 필요는 없고요. 오히려 배출이 잘 안 되도록 조절하는 식이요법이 훨씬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알코올, 탄산음료는 흡수율을 좀 떨어뜨리니까 피해 주시고요. 짠 음식 많이 먹어도 칼슘 흡수를 저해하니까 줄이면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두근거림, 불면이 있는 갱년기 증상 환자분들은 커피와 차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갱년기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갱년기가 있으셨거나 갱년기 증상이 있지 하시는 분들은 아, 이게 갱년기가 아니라 혈허구나, 신음허구나 라는 생각 한번 해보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도 여러분의 건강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건나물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